사명이라는 단어에는 흥미롭게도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한문으로 죽을 사, 그리고 목숨명, 죽게 될 목숨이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부를 사, 목숨명, 맡겨진 일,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 보내심 받은 생명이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사망에서 사명으로라는 말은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. 죽은 목숨에서 맡겨진 생명으로, 그리고 멸망할 운명에서 부르심의 자리로. 저는 깨달았습니다. 회복은 고통이 끝나는 순간이 아니라 고통이 하나님의 손길로 느껴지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것을요. 이렇듯 하나님의 회복은 제 인생에 손상이 된 어떤 한 부분을 원상복구시키는 회복이 아니셨습니다. 지으신 형상대로 돌이키기 위해서 제 안에 설쳐대던 교만을 없애기 위해 제 교만한 자아를 죽이시고 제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일하셨습니다. 네가 지나온 고통은 우연이 아니야. 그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나의 손에 있다. 내게 보내어진 모든 상황과 사람이 내게는 선물이야. 그 말씀 앞에 깨달았습니다. 우리가 겪는 고통의 목적은 징계가 아니라 성숙을 위한 훈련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공의는 불이 아니라 사랑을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방법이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 온몸에 있는 흉터를 지우지 않으셨습니다. 오히려 사랑의 흔적을 새기셨다고 생각합니다. 제 인생이 편안해지는 것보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. 이것이 바로 사망에서 사명으로 옮겨진 제 인생의 고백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를 불꽃에서 꺼내 사명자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그 불을 통과하게 하심으로 일상을 사명지로 바꾸셨습니다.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엄청난 업적이나 명성이 따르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. 매일의 자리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사랑을 선택하는 것, 그리고 내가 돌보아야 할 이웃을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가슴을 찢으며 기도하고 나를 미워하는 원수를 위해 하나님께 대신하여 긍휼을 구하는 것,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살아내는 사명이었습니다.